김밥 냄새가 펄펄 나오네.
내가 그래서 자기 가방에 넣으라고 한 거야.
뭐 먹고 있죠? 김밥? 어디서 샀죠? 그거 어디서? 왜 가운데 손가락을 쓰죠 계속?
캐리어가 두 개가 되었습니다. 30만 원짜리 캐리어입니다.
응.
아니, 아니, 아니. 나도 해보려고 했는데 끈끈 있더라고. 아니, 원래 이렇게 돼 있었어. 진짜. 그치, 별로.
티웨이 가족 여러분, 좌석 벨트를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Dear TWayers, please fasten your seatbelt.
Dear Dear we are approaching Songshan International Airport.
엄청난 대도시.
Rail and stand firmly on the escalator.
请紧握扶手，站稳踏阶。
뒤에 하나.
Please hold the handrail and step firmly. 车徛好在。坐电扶梯的时节，爱。
한국 교통카드 충전.
교통카드를 센서 부분에 넣어주세요.
센터 부분에 넣어주시고
지폐 또는 동전을 투입해 주세요.
밑에서 갈라지나 봐. 화장하셨어요? 립스틱 뭐 바르셨어요?
이거 잊어버리잖아요. 주머니.
베이먼이라고 왜 안 나오지요?
나와!
뭐야? 하는 거야?
이렇게 하면 나와.
안 나오는데?
请握扶手，站稳踏阶，
안 나오잖아.
나와.
나오네.
80원 남았나봐.
Escalator.
왜 머리 정리를 하시죠?
아, 머리가 길어가지고 계속 내려와요. 왁스를 안 발랐더니.
제가 잘라줄까요?
어디 있어요? 호텔에서?
네.
어디 건네면
이거 광화문에도 있는데.
请握扶手。
잠시만요.
이거 맞아?
죽이는구만.
뭘 이렇게 흘리고 아니, 바로 앞이네?
여기다. 헉, 구석이야.
구석 좋지. 2위.
디리리리띠. 어?
City view.
블라인드. 어?
Open the window. 어. 방 설명. 고 여기는
계단이 무척 높습니다.
조심해야 돼. 근데 이거 딱 턱. 뭐뭐 시키는 거죠?
샤오롱바오랑 계란볶음밥이랑 샤오마이, 통새우 돼지고기 샤오마이. 5개 먹을까 10개 먹을까?
5개.
저랑 오이김치.
来宾1234号，1234 号，请问有在现场吗？
오, 10단이네요.
네. 오이김치가 어딨지?
오이김치?
여기 있다. 이거면 되나?
응.
하나 더 시키고 싶은데. 새로 나온 거 시켜볼까요?
그래?
90이면 3,500원인데. 계란 노른자 커스타드 찐빵?
그래?
이거
그거 먹어, 그거. 오케이.
끝!
어?
딘타이펑 아직 많이 기다려야 됩니다. 오르골 이름이 미키 럭스 미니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뭐야?
귀여워.
응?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그러게.
되게 비싸.
되게 특이하다, 진짜.
그지?
응.
한 명 더 먹었다.
5개인가요?
아니, 일단 맥주를 또 그냥 먹고, 그 잼이 육즙이 나오거든.
신중하고, 그죠, 우리는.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우리가 이제 대만에 길 걷다가 타르트 집이 있는데, 진짜
야, 엄청.
타르트 다 예뻐.
깜짝이야. 이거 내가 싫어하는 맛이다.
비싸긴 해. 하나에 뭐, 한 8, 9천 원 하는데, 한 조각에.
이 노른자 맛 그대로 나는데, 진짜?
모르지. 걷다가, 또 똑같아. 누나랑 걷다가 온 거지 뭐.
그지?
저기, 띵이 저 집이 어딘지
아니, 비었어.
진짜?
뭐야?
여기 안쪽에. 아니, 내가 이렇게 딱 씹었는데, 뜨거운 게 여기 쫙 쌌어, 그냥.
나 열자마자 튀어나오던데? 안에 있던 게? 아, 이거 내가 싫어하는...
더 먹으라. 내가 다 먹어.
이건 불가.
왜 그건 안 먹어?
아, 안 먹을래. 먹고 싶은 거 정해놓은 거 아니니?
이게 빙수입니다.
나오나? 왜 안 나와?
이렇게 해야지.
하트 했잖아.
안 나오네?
응. 짠. 아마 이 여기로 쭉 직진을.
등산 준비됐어요.
일단 고.
못 먹어도 꼭.
他直接躺下，看镜头了。哎，他不看镜头哎，怎么办？
다리 하나가 없어. 쉬는 중. 방탄. 방탄. 어.
부담스러워.
응?
너무 많아.
왜?
너무 많아.
아, 이거?
어.
난 뭘 먹어?
이거다가 이거 그냥 물 마실까? 시원한 물?
59.
59? 구름 짱 빨리 지나가지.
응. 반짝반짝. 나와라.
하트 나와라.
안 나와.
应该是被代购的买走的，我猜啦，对吧？
Check again.
체크해. 40 정도 되겠지?
돈 먹는 봉투 되시겠습니다.
됐습니다.
진짜 신나다.
먹어봐.
Hello, hello.
향신료 맛 안 나.
나?
밥은 그냥 밥이야.
어? 이거 무슨 맛이야?
뭐가? 아니, 이건 향신, 이거?
응. 마가린. 마가린이었어.